나한테.
저 사이에 껴서 죄송하다고?
파이팅.
그럼 혹시 끝나고 게임 안 되면 자폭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하면 안 되겠죠? <laughs> 아니.
뭐라고? 패나요?
라고 할 뻔.
<laughs> 패나님, 왜 그러세요, 진짜.
아주 잘
뭐야, 이 칼라. 딱 쏠 때? 아, 씨발, 안 쐈네? <laughs>
때릴까?
뭘 때릴까야지. <laughs>
뭐해? 아, 이거 잡을 수 있었잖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진짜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떡하지?
해보는 거니까.
그니까, 때려서 잡았다니까? 왜 안 때림?
개 사기 캐논들.
조금 쓸만한
너잖아, 너.
알토님 피곤하신가요, 혹시?
네.
지금 이제 이런 끔찍한 상태를 맞이하고도 피곤하신가요?
<laughs> 이런 끔찍한 사태가 필요하다, 와, 일어났다고 잠을 안 자나요?
아니, 그건 아니긴 한데 제가 방금 일어나서 그렇습니다.
이라도 들어있어.
아니, 왜 방금 일어나냐고요, 그러니까.
좆됐어요, 지금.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뭘 했길래 이제 일어나는 거야?
혹시 끝나고 이제 일반 게임 돌려가지고 한번 찾아볼까요, 저희가?
<laughs> 뭔 개소리.
이제 히든 이 몬스터가 아니라 그 시티원을
쓸 수 있는
<laughs>
<laughs>
뭐든 써야지.
아, 진짜 어지럽네. 1게임에서 찾는 거는 근데 진짜 자살행위 아닌가요, 혹시?
우리 같이 써볼까?
랭크, 오히려 랭크보다 더 잘할 수도 있는데 혹시?
<laughs> 그런 사람이 있나?
갑자기 고전파 형님 튀어나올 수도 있다니까.
조금 도와주겠니?
고전파 형님?
못 참거든.
고전파 형님은 지금 다음 주에 그거 하셔야 되는데?
아, 맞다. <laughs> 그거 있구나.
월드컵 하셔야 되는데?
이제 괜찮다고 말할 수 있겠어.
어.
야, 이거 늑대 먹어봐.
야, 나 근데 나 쇠사슬이 없어.
처음 해보는 거니까.
왜 안 나오냐?
천천히 해.
만드는 건
음.
아, 이번 주 일요일이지. 롤드컵이나 볼까 심심한데?
쓸 수
이번 주야?
나 롤드컵 안 본지 엄청 오래됐는데?
이번 건 봐야지, 그래도.
있지.
귀찮은데 결과만 보면 안 돼?
길이었는데
야야, 롤드컵이, 야, 블드컵은 아니야, 근데?
만들어준 숲일까?
<laughs> 이번에 하잖아, 이번. 부산에서.
아, 인비테이셔널, 국제 교류전.
근데 우리 팀원이 분명히 난 이제 사실 2등 안에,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모든 뛰어나는데
그니까, 근데, <laughs> 지금 바로.
쉽지 않은데, 이거? 우리 팀원 어디 갔지?
어?
야, 이거 가자, 아비게일.
야, 야.
세상 어딘가엔 우리가 살고 있어.
그냥 일로, 뭐야. 어? 어? 나이스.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잡았다, 잡았다.
여자 못 잡고 못 잡거든? 이거 흑거 먹고 고주로 가자. 피 안 뜨면.
응.
씨발, 누구야?
공기가 맑구나.
바로 앞에 있어. 6인데?
아, 이런 젠장을. 여기를 먹네?
그러니까 혼자 먹은 것 같은데, 그냥?
찐딴가 봐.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뭐라고?
아니, 그, 약간 그, 아싸. 아, <laughs> 그거나. 잠깐만, 이거, 우리 아차님 템이, 풀템이 아니셨네.
네? 아, 그렇네. 우리 아차님 어쩐지 약하더라.
어?
야, 앞에 모사 핑 찍히고 바로 앞에도 있다.
어, 씨발!
니마! 니마!
살았어요.
오케이, good. 우리 아차님 물렸는데?
그래? 그럼 나 이거 좀 먹고.
여기 기다려봐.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사람 너무 많은데, 여기? 야, 여기도 있어!
아, 빼, 빼, 너 빼. 아무 깔아줄게.
어. 야, 우리 빼야돼, 우리 빼야돼.
다른 팀이었어?
어, 다른 팀, 다른 팀, 다른 팀.
야, 씨. 일로와, 일로와, 여기 숨어 있자.
우리가 살 곳
어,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싸우겠다, 이거. 뭔가 좆될 것 같은데, 이거.
쓸 수 있는 건 뭐든 써야지.
싸울 것 같은데, 느낌이.
이쪽으로 나와볼래? 아니, 왜냐면은 우리가 지금 시야에 안 걸려서 그 팀 몰라.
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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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어, 하자.
한번 묶어볼까?
나이스.
야, 잠깐만, 야, 점프 뛰어도 돼.
밀어줬어, 저거.
잠깐만.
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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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다시
나이스! 좋아, 나쁘지 않아. 홍련도 쌓았어. 가자.
Good, good, good. 이러면 가자, 이러면 가자.
그치.
어, 우리 아차님이 아직도 그 초록무기라서 빨리 만드셔야 돼.
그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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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세상 어딘가엔 있을까?
나 이거보다 이거 끝나고 일반 게임이 더 기대되는데 어떡하냐?
이렇게 안 할 거라고요. 잘 거라고요.
아, 왜요? 저 혼자 또 이제, 저 혼자 모르는 사람과 보이스 하기에는 제가 좀 낯을 너무 많이 타가지고.
아, 잘 거라고요. 아, 니마. 그러면 이 시간대 하면 안 되죠.
아니요, 혹시 모르잖아요, 이게.
아니, 아니.
가능성을 열어놓읍시다.
아니, 왜 팀원 잠을 못 자게 해요, 니마.
아니면 제가 시청자분들 중에 좀 선별해볼까요?
어, 나쁘지 않아요.
아, 그건 왜 나쁘지 않은데요, <laughs> 씨발.
<laughs>
어쩌라는 거예요, 지금. 해세요.
아니, 님 지스타 간다며, 그리고.
진짜 어차피 지금 밤새워 가야 돼, 이 정도면.
그래? <laughs> 나도 간다고?
옷이 찢어졌네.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당연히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알토도 있는 거 아니야?
뭐? 그게 맞아?
하는 게 있었으면 좋겠네.
나 혼자 할 순 없잖아, 또 이제.
있는 건 뭐든 써야지.
갑분싸 난다고 나 혼자 하면 이제 말주변 봐서 씹창 나가지고.
<laughs> 뭘 십창나요, 이 사람아.
캐시 있어요, 캐시.
편의점이고 그러니?
안, 어, 현석이가 이제, 낯을 많이 가리긴 해. 야, 이거 앞에 잡자. 아, 근데 앞에는 그냥 먹고 올라갈 것 같은데, 쭉.
여기로 가면은 여기서 올라오는 애들 좀 만나면서 좀 갈린 친구들을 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느낌이.
편의점도 있었네.
어, 뭐야.
여기도 많았겠지?
나 점프 4초? 따라가 볼래?
우리는 생각
잡은 것 같은데, 이러면? 나 슬로우 있어.
응.
조심해.
점프, 점프.
개인
다 왔어, 다 왔어.
아, 맛있고요.
아, 뭐가 없네?
이거는 이속전장 존나 오버고요, 칼라니까.
그죠? 야, 모사 가면 딱인데, 그냥.
근데 모사 지금 가기엔 궁이 없긴 한데, 나.
지금 바로 못 가고, 소방서를 그냥 다 먹고 왔어.
우리가
그러면 일단 고주를 가서
근데 주유소도 사람 있어.
어디 있었니?
이 짭 야동을 먹자. 쓰레기 야동 좀 주워 먹고 나서 갑시다.
카트가 익숙한데.
어차피 야동 주워먹고 모사 미리가 있으면 텔타는에서 잡아먹기 좋거든.
살짝 조금 어지럽긴 해.
근데 사람이 좀 너무 많이 오면 안 되긴 해.
그러니까.
좀 날카로워.
야, 근데 한 팀 뭐 벌써 죽었냐?
근데 우리 근데 싸운 적이 없는 것 같다. 좀 제대로. 3대3으로.
그니까.
좀 날카로워.
아, 근데 이거 고주가 좀 억까당해서 우리.
그치. 우리 야차 형님 한번 딱 성능 봐야 되는데. 성능이 아니라 실력.
<laughs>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나 궁 29초.
오케이.
아, 여기 존나 위험한데, 근데. <laughs> 씨발. 아무리 생각해도 세 팀 이상일 것 같지? 그럼 일로 숨어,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근데 다 가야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들어와서 시작까지 그냥 숨 죽여. 숨을 죽여.
<laughs> 어, 인정.
숨 죽여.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와, 사람 개 많아. 야, 여기서 킬 진짜 다 먹자, 진짜.
그렇지.
우리 3점씩 그냥 이게 벌써 몇 마리야, 이게.
여기다가 정확히 이제 한 6.7초 정도 살리고 나가면 돼. 이제 딱 이 정도는 그거야. 좀 한 세대 팀?
호응은 합격인데, 인정. 말은 잘 듣는데?
그러니까 이 정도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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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
모여볼까?
아직 아직. 핑 찍으면 아우 야차 형님 돌발 행동도 안 해. 이 정도면 개가 아니라 <laughs> 아니 이게
그니까. 아니, 야차 형님, 그, 다이아본 치고 돌방행동도 안 하고 그냥 지리는데?
바다가 있나?
전신에 다이아본 치고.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응, 확인하기. 야차 형님이 먼저 앞으로 뚫어주고, 감카방은 좋았다.
카나
오, 야차 형님 잘하는데?
그러니까
느낌 좀 있어, 야차 형님. 아마 밑에 애들 못 먹고 싶어가지고 서로 대치하다 싸울 거거든? 살짝 가보자.
카나 Q 소리 들렸다.
어딜 도망갈지 그러네?
응, 나이스. 박아봐, 박아봐.
야, 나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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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야, 야, 밑에, 밑에, 밑에.
예이. 뭐야 이거?
이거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그냥 점프 뛰어 점프 뛰어 점프 뛰어. 나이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응.
우마이.
나이스.
야, 나 포커 받을까?
포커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야, 안 나온대요 템이. <laughs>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막아줄게.
니나에게 모래가
버거야, 버거.
뭐야 니가 받았구나. 어쩐지 내 인벤에 없더라고. 딱 내가 누른 타이밍에 이게.
<laughs>
했어.
아니, 이거 버그 있어가지고,
아 맞아 개 같아 이거.
전장 보상 못 받는 사람 있어.
좋은
왜 나 열애 시키냐고. 어?
오, 운석 나왔어.
운석.
나이스.
나 뜰게.
어.
이러면 내가 하나 시켜도 돼. 아니야 굳이 시켜줄 필요는 없나? 굳이?
근데 내가 지금 약하긴 해. 아, 아닌가?
골짜기야.
너가 릴 시켜주면 좋긴 한데, 차라리.
너 딱 약해 보이잖아.
밑에 이거 먹었나?
그러면 혹시 레녹스님 위슬이 하나만.
아, 먹었구나. <laughs> 가능.
너도 그렇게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레녹스님.
<laughs> 대리 수령이라잖아 씨발놈아.
대리수령 이러고 있네. <laughs> 아니, 지금 포스코 대리수령 해줬다고 그러는 거예요?
어.
<laughs> 아니, 진짜. <laughs> 어이가 없네. 대리주문, 대리수령, 대리주문. 와, 와일드헌터는 대리만 하네.
야, 이 씨발이야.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아, 뭐?
너만 했어. <laughs>
바로 그런 거야? 아, 제가 죄송합니다. 포스코어를 대리로 수령해서 제가 페라님한테 넘겨드렸습니다.
<laughs> 조심해주세요.
네, 야, 생각 나왔어. 너 쓰냐?
나 쓰지.
너도 그렇게
너 팔 레이더 아니잖아.
나 레이더 나옴.
그래.
만들면. 배터리 찾아야 되는데. 찾았다.
안 되네. 근데 잘 해나갈 거야.
올라가자, 이거 양궁장.
응, 가자, 가자.
나 왜 이렇게 템이 빨리 나왔냐? 레이더 빨리 나오면.
양 팀이 또 빨리 죽었어.
조금 자신 있으니까.
말콩 찹 모깅 타밍. 닉네임 귀엽네.
리다 제키팀 좀 죽으면 좋겠는데, 저기가 좀 빡센데.
인정. 리다 새끼 좀 빡세.
난 괜찮은데, 니가 빡세, 엄청.
개빡세. 리다 새끼가 이악 물고 나 물러오면은 거진 죽을 듯? 레오스가 안 지켜주면?
내가 보기엔 제키는 랜덤 퀸인 것 같고, 그냥 랜덤 퀸인가 모르겠다. 랜덤인지 찐인지 요즘 헷갈려, 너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우, 쉣.
좀 위로 가는데? 일단 현석이 템은 풀템이랑
다 먹긴 했다, 이러면.
되어 더 이상 없습니다.
일단, 나 생나.
생나 나왔다고?
벗어나긴
나 줘. 나 알렉산더부터 갈게.
보통
지금 죽여버리자고?
지금 죽여버릴게. 지금은 못 죽여. 지금 좀.
근데 우리 지금 많이 세가지고 싸움하고 다녀도 돼. 야, 벌써 두 팀
근데 내가 보기엔 우리 애들이 우리 고 피할 듯?
닦였어.
으면 좋겠네.
2-1 있어, 2-1.
뭐야.
두 팀 닦임, 2-1 나왔어.
쇼이치 팀이 닦였나 보네. 아까 싸우는 거 보니까.
<clears throat> 우리도 싸우고 싶은데? 살렸다, 저기.
그러니까 지금 5kill밖에 못했어. 좀 맛이 없어요. 바로 김치 한번 해주고.
벗어나긴 어려울
<laughs>
로비로 가면 안 돼요, 우리? 좀 불순 안 돼요, 유도가?
뭐?
<laughs> 학교 시야 먹자, 일단. 여기 먹고 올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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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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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일단, 가와. 나이스, 잘 박았는데?
맞은 건가? 나 녹일게, 내가.
어. 잡아, 잡아, 잡아.
큰일이네.
이어볼게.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요이치!
야, 조심, 조심, 조심. 조심.
피쳐, 피쳐, 피쳐.
야, 방금 싸운 거 같은데?
이거 띠아 죽었어, 띠아 죽었어.
도제준비 다시 켜져 있는데?
아, 띠아, 유키, 유키, 유키.
아, 얘가 팀 뒤에, 아.
닉네임이 띠아 유저라서 띠아인 줄.
소박한 호텔이네.
아, 이거 쇼이치 팀이거든. 잠깐만 일로 와봐. 가만히 있어봐.
응.
아주 잘 두는 바위야.
조심, 와봐, 와봐. 나이스.
와, 씨, 블링크야?
오케이. 불 빠졌어, 불 빠졌어.
일로 갈게, 나.
어.
덮어, 덮어, 덮어. 여기.
조심, 이리 와. 야, 해진 갈렸어, 해진 갈렸어.
야, 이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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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상관없어, 상관없어. 쇼이치 내가 죽여줄게, 오면.
거기,
보기보다 튼튼한 실이라서.
슬로우, 슬로우, 슬로우.
나이스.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맛있어요.
있습니다.
키민이, 씨발, 닉네임 귀엽네.
그렇네, 키민이네.
니나, 뭔가 보이니?
이러면은 살짝 좋은데?
살짝 저런 식으로 닉네임이 귀여우면은,
옥상에 수영장이 있는 호텔도 있다던데.
그거야. 좀, 약해 보여. 쇼이치가 닉네임이 귀여우면 안 돼.
Good. 나 혈사조 그냥 이거 혈사조까지 돈 모은다?
오케이.
응. 이거 혈사조 체감이 너무 심해서 가야 될 것 같아.
아, 그래? 쇼이치는 좀 안 될 것 같은데, 저거.
아니, 철사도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역시 키미니.
망아님이에요?
닉네임이 귀엽긴 해. 패나 존나 세 보인다고? 그래?
페나? 페나는 금강선인데?
아이씨. 로스타크 하실 분.
저런 아세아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냥 쓰실 거 쓰시면 돼. 뭐 이거나 이거나.
모듈 해, 모듈.
음. 미스를 먼저 가시네.
미각 빠도 되고.
미약 가신다.
아무거나 가도 돼. 포코 나왔어.
야,
이러면 텔로 가야겠네.
그냥 텔로 가라. 이건 텔로 가라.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어.
텔로 가고, 돈은 그냥 아껴두자.
수영장이
어,
어차피 레녹스 템 업그레이드 해봤자 거기서 거기라서.
맞긴 해.
패나? 아, 근데 페나가 이제, 사실 랭크에서 안 만나면 그럴 수 있긴 해.
아니면 우리끼리 그거 하던가. 전강모 나중에 사먹던가.
사실 그거임. 그 뭐지, 막 닉네임이 귀여워 보인다고 이제
우리 숲쪽 안 뚫을 거야, 스샤? 위에 핑 찍히는데?
살짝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시점이 다르네, 살짝 이거.
세상에 이런 것도
숲으로 갈게.
우리 잡아야 돼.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걸까?
이 사람 잡아야 돼, 우리.
좀 날카로울걸?
랭크 보니까 팀원 구하는 게 노예 나무 아니, 이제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노예. <laughs> 네, 딜러들이 1tier, nice, 생각났어.
<laughs> 그런 신뢰되는 소리. 내가 쓸게.
딜러들이 1tier 매물인데.
그니까. 그리고 이제 남성만 구하는 거 아니니까.
<laughs> 남성만 구하는 거 아니니까, 역시.
<laughs> 라고 할 뻔, 라고 할 뻔.
엿보기 같아서
스카디, 아니, 스카디, 나 레녹스 스카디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
레녹스가 스카디를 왜 가? 난 레녹스 스카디 별로 활용 안 해.
아이기스 무조건 써야 돼. 아이기스 너무 그냥 오벨템이라서 템이 빈부격자 현실을 보는 것 같다는데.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아우, 저도.
좀 그런 것 같긴 해, 내가 보기에도.
크라이님, 우리 팀 들어오기 싫은가 본데? <laughs>
너 이제 실험체 폭부도 마음에 안 들었어. <laughs> 레녹스가 이제 이기고 싶으니까 막 채팅으로 이제 이터 형님, 어? 막 이제 또, 뭐, 그치.
뭐, 막, 템 사드리겠습니다 하면서 하는 거지.
근데 우리 팀 중에 이턴 한 명밖에 없긴 한데, 아무튼.
뭐라고요?
<laughs> 아니, 라고 할 뻔.
저기요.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호텔까지 먹자. 이거 숲 미클이거든?
어디까지 먹자, 어디까지 먹자.
생나 나왔어.
괜찮은 게 있었으면 좋겠네.
생나, 써서서. 쟤 주고. 다려 드시지요.
저 이미, 아, 칼라.
마셔, 그러면. 응.
소박
님, 감사합니다. 야, 나 돈 너무 많은데?
그렇게
나 정강모 해먹어야겠다.
정강무.
저런 안타까운
정강무 내가 보기엔 네가 훨씬 필요함, 지금 나보다.
응, 그런 것 같아.
왜
운석 나왔다.
저 살려면 정강모 가야 돼.
운석 다 해줄게, 내가.
달려 먹자.
볼매는 쓸 데가 있겠지?
내가 보기엔 이거, 우리 네임밸류 있어가지고 안 올 수도 있어, 아예.
맞기는 해.
이건 뭐야. 이건 못 참지.
들었지?
와우, 와우, 와우.
어?
슈퍼 텔 타자, 이거. 아무도 안 보여.
응, 먼저 타자. 그치, name value만큼은.
니나, 발밑 조심.
마스터스 1등, 2등 다 있음.
<laughs> 난 2등만 3번 했는데?
나도 2등 개만이야. 나 1등, 2등, 3등 다 해봤어.
니나, 보이니?
4등도 해봤다. 4등 안 해봤다, 4등.
난 언제쯤 무관을 벗어나냐? 준준준우승 언제 벗냐?
2인 큐에.
나 쭌준우승이야, 지금.
그래? 나도 준우승 5번 했나, 지금까지? 내가 좀 길어가지고, 대회 생활이.
그러니까.
EIC까지 합치면 10번 넘을 거야, 아마. 진짜 많이 했는데. 근데 이제 1등 보면 이제 한 동그라미 지월크 이런 이제 사악한 녀석들이라서.
<laughs>
이제 둘 다 실제 만나면 개착함.
항상 밀려서 2등 했어. 개빡치.
2인 큐.
리얼. 내 지금 2인큐야, 2인큐.
옷이 찢어졌네.
야, 온다, 루크. 챙겨봐.
오케이.
필요없는데.
오면 이겨, 오면 이겨, 괜찮아.
자, 혈팩. 이거 그냥 템루트 가자.
결패. 템트 해라, 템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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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나?
아니, 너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헤이, 하.
아니, 나 안 가, 나 안 가, 안 가.
안 가? 그럼 너.
프로미넌스를 가든, 뭐, 아무거나 다 가. 프로미넌스도 괜찮아요.
니나,
그러고 아무거나 가면 되지 뭐.
테라고도 좋고.
템루트가 좋을 거야, 아마 저 때는.
탭댄스. 야, 밑에 핑.
이게 좀 많이 뜨는데.
오르간 소리가 싶은데.
걔는데? 화가.
정말
슬로우, 슬로우.
나이스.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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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그렇게 되는
안 가, 안 가, 안 가. 어.
포스코다.
포스코. 이거 그냥 어차피 얘, 안 갈아놓으면 되거든?
응.
이거 포코, 포코, 포코. 써, 써, 써. 써, 써, 써.
기다려, 기다려. 가지마, 가지마. 앞에 리다 있으면 너 좆대.
응, 안 가. 나 어차피 앞에 그거 있었어. 나 궁 20초?
이거 기다려, 여기.
응.
오르간 소리가 싶은데
저 안 살릴 거거든, 쟤네.
못 살려, 못 살려.
응, 응.
여기 좀 조심해야 되긴 해.
돌보지 않으면 이렇게 녹색이 돼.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절에 혼자거든? 리다? 밑에, 오케이, 없다.
리다 팀을 잡아야 되는데, 저희가 제일 빡세.
그니까. 제키리다 팀을 좀 잡아야 되는데. 위클 있을 때 좀 많이 밀어내면서 상대 동선 그냥 계속 이제 한쪽으로 몰아넣자.
맞아. 대치 상태일 때 우리가 유리해서, 여기 조심해야 돼.
어.
여기 리다공 밟힐 수 있으니까 너 계속 뒤에 있어.
알아, 알아.
인형처럼 되었구나.
오케이, 계속 밀고.
체크해주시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뭐야?
쟤는 갖고.
아, 깜짝이야. 다른 팀이야, 다른 팀이야.
아니, 저건 리더 아니야, 저건 리더 아니야.
아, 갑툭튀 해버렸잖아, 살짝.
다른 리더, 다른 리더. 응.
야, 내 앞에서 이렇게 비켜봐. 내 니나가 앞에서.
너 앞에 서면서 가. 어. 쭉쭉 앞으로 뚫어줘. 우리 위클리스트 해야 돼. 쭉쭉 뚫어주세요, 레녹스님.
아, thank you.
뭐, 말을 한다고 듣진 않겠지만.
여기, 여기.
들리진 않겠지만.
어, 죽었다, 한 팀. 이거 리다 팀 그냥 싸운 듯?
사운드.
어봐.
갈게, 갈게, 갈게. 근데 두 명의 팀이 죽었거든?
입구 막기.
와운 들어가고 싶으시다는데. 나 앞으로 뚫어볼래?
들어오고 싶다고? 일단은 이터니티에다가 앞라인 잘하면 되긴 해.
10시야, 지금.
마이 잘하고.
우리 위클 10시 지금.
특히 마이 supporting 잘해야 돼. 딜러는 어차피 우리가 웬만하면 더 잘할 확률이 높으니까.
작게 되네요. 지금 안 될 것 같은데.
No no.
어차피 쟤네는 탈탈 것 같고, 여기는 안 뚫을 것 같은데?
아직 못 구했냐고? 아니, 아직 못 구한 게 이제부터 구하는 거야. 이게 한 명의 사고가 터져가지고 이게 살짝 교통사고 같은 느낌이지.
나이스. 근데 이거 더 안 돼. 나이스. 야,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때려볼래? 때려볼래?
나이스! 아, Good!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았다.
응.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응, 다 돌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시야 계속 보여주지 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아, 어제 그거구나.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응, 어차피 1대1, 1대1. 야, 온다, 온다, 온다. 나 안 끌렸어, 안 끌렸어.
요이치거든. 그냥 기다려. 그냥 내가 이니시 걸게. 요이치는 무조건.
응, 알아, 알아. 나 이거 좀 기다릴게. 스키. 야, 반피, 반피. 존나 많이 깠어. 나 궁이 없어, 궁이.
나이스! 잡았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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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 블링크 없고.
저주? 아! 아!
야, 너 왜 죽었어?
저주, 저주. 야, 앞에 막아, 니가.
뭐다, 뭐다, 뭐다. 뭐 할 거야. 바로 궁 찍고, 도망. <laughs> 좋아요, 좋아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궁 찍어서 쟤 못 쉬어.
5명 남았습니다.
하트.
생존자가
나이스.
나이스. 아, 편하네.
사망했습니다.
야, 우리 여기서 좋았다, 여기서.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좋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았습니다.
Good!
전설적입니다.
스무스하네?
응. 야, 이거 앞블링크해서 다 죽일 때가 맛있었는데, 좀.
그러니까, 좋다.
기분 좋다.